오늘은 브런치 글을 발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브런치 앱을 열어줍니다. 자, 브런치 앱이 어디 있을까요? SNS에 있었어요. 자, 브런치 앱을 열었고요. 제가 저장해 놓은 글들을 이제 발행을 할 건데요. 일단 로그인이 돼 있어요. 로그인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카카오톡 연동으로 로그인 하시면 쉬우니까요. 그렇게 작업하시고요. 자, 작가의 서랍을 갑니다. 이전에 이제 놨던 글을 발행을 하셔야 돼요. 써놨던 글들을요. 작가가 되기 전에는 글들을 써놓으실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발행을 할 수가 없어요. 작가가 되시면 글을 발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작가가 되는데 큰 역할을 했던 두 가지 글 차례대로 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회사와 퇴사의 외줄타기. 자, 누구나 한 번은 퇴사를 고민한다. 초등학교 더 힘든 워킹맘의 갈등, 학원 뺑뺑이, 급여는 보육비용이다. 이 글을 한번 발행을 해볼게요. 자, 수정 먼저 잠깐 눌러볼게요. 수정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뭐 글씨 제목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. 메인 제목이 있고 그 밑에 이제 서브 제목이 있거든요. 그런 다음에 이런 것 좀 강조 표시를 좀 해볼게요. 예를 들어서 뭐 볼드로 한다. 이거는 이런 식으로 또 라인을 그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네모나게 하실 수도 있고요. 또는 링크를 거실 수도 있고요. 한번 넣어볼까요? 제 유튜브 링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자동으로 불러온다고 했는데. 자, 맞춤법 검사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맞춤법을 자동으로 검사를 해줍니다. 수정을 할 거면 수정, 넘길 거면 넘기기. 이런 오타나 띄어쓰기나 이런 것들을 좀 고쳐줘요.
자, 띄어쓰기가 엄청, 요거는 넘길게요. 페커요는 제 이름이기 때문에 좋은 정보는 띄워야겠죠? 구독 오세요. 맞춤법 검사도 완료했습니다. 그러면 다시 발행. 아, 이런 이모티콘은 쓸 수가 없나 봐요. 삭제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요거를 써볼게요. 자, 발행. 상관이 없나 봐요. 자, 키워드는요, 적어도 얘가 자동으로 지금 잡아준 거거든요. 하나 더 잡을게요. 워킹맘. 댓글 쓰기 허용. 4개까지는 안 돼요. 키워드는 3개까지만 선택이 가능합니다. 자, 완료. 브런치의 글이 발행이 됐습니다.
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사용해보고 편한 방법들을 소개해드리는 거예요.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